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바로 제 옆에 있는 프리우스 차량 빠르게 한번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수수료 한 푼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그 점을 참고해주시면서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우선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 아니라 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천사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해요. 간혹 사고 차량인데 가격을 저렴하게 초반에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후반에 사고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리는 그런 영상 올리게 되면 구독자분들 속상해 하실까봐 바로 본론부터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해봤고요. 조후석 라인 쪽이 다 교체가 된 사고 차량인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보다 더 가성비 넘치는 무사고 차량 대비 정말 현저히 가성비 넘치게 준비를 해본 가격 천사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런 차량 기다렸던 분들이 있지 않을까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희는 이 프리우스 차량을 에스케이엔카라는 홈페이지에서 차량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자료화면 띄워서 보여드리고 있죠. 찜수가 어마어마하고요. 문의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저렴하게 올리게 되면 구독자분도 좋아하실 거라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업로드 했네요. 서론이 정말 길었는데요. 프리우스 차량 비주얼도 좋고요. 공간도 좋고요. 가장 좋은 건 역시나 연비주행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라 할 수밖에 없는 자동차이기도 하죠. 그러면 상품화 상태와 각종 스펙 정보 관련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토요타 프리우스 사 세대 차량입니다. 십칠 년 팔월에 등록된 십칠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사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사고 차량이에요. 서두에도 말씀드리고 강조시켜 드렸겠지만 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좌측 하단 성능 기록부 크게 확대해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다음 보험 이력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으면서 일 인 신주 차량인데 내 차 비해 세 건에 이천육백만 원 돈의 보험 내용이 있죠. 이 정도 단순 교체나 이 정도 교체가 이 정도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이력 그대로 따라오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고 차량인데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죠. 무사고 기준 압도적인 가성비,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천사백만 원에 수수료 없이 안내해 드리고 있는 만큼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기 좋은 프리우스 차량입니다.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더욱더 좋은 비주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널찍한 내부 공간은 물론 하이브리드 전용 차량이기 때문에 엄청난 연비 주행이 가능한 것도 이 차량의 가장 큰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촬영했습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화질로 만나보시면 좋겠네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해당 프리우스 차량 상품화 상태와 디테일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호불호 갈리지 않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더욱더 좋은 비주얼로 준비해본 색상이기도 합니다. 널찍한 앞쪽 그릴 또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다 더 깔끔한 비주얼, 상품화 상태 들어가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널찍한 본넷 부분은 물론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에 대해서도 긴밀하게 체크해드릴게요. 측면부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측면부도 깔끔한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앞 휀다 부분과 타이어 트레드 상태 양호하고요. 휠 같은 경우도 좋은 비주얼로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죠. 또한 루프 쪽에는 선루프 옵션 체크가 가능할 뿐더러 필러 부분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 도어 쪽 사이드미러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이 조수석 라인이 모두 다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조수석 쪽으로 통해서 체크해드리고 있어요. 보다 더 깔끔한 측면부라는 것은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사용했으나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하고 좋은 측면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또한 매력적인 비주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프리우스 차량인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트렁크 상단도 양호한 모습, 그리고 테일 램프와 중단부, 하단부 전체적으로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후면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만큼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널찍하고 쾌적한 적재함도 이렇게 줌업을 해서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안쪽 체크해드릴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를 비롯해서 하단의 도어 손잡이는 물론 윈도우 컨트롤러 또한 굉장히 양호하죠. 하단의 스피커 부분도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일 열의 공간성에 대해서 촬영해드리고요. 시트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이 차량 시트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시트 상태가 이상할 수가 없죠. 지금 시트 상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양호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기도 합니다. 이 열 도어 안쪽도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양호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이 열 도어 안쪽 보여드림과 동시에 널찍한 이 열의 공간성에 대해서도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은 광활하죠. 시트 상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깔끔한 시트 상태를 비롯해서 가운데는 팔걸이 겸 컵홀더도 잘 보이는 프리우스 차량의 이 열의 공간성이었습니다. 일 열로 넘어가서 전체적인 분위기와 비주얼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핸들부터 체크해드리도록 해봐야겠죠. 전체적인 핸들 리모컨 상태 또한 비주얼은 물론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선루프 옵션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개방감을 선사해줄 수 있을 뿐더러 이씨엠 룸미러는 물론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겠죠. 센터 fascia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어요. 최상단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일반 자동차는 이쪽에 계기판이 없지만 프리우스만의 특이점이기도 하죠. 중단 센터 fascia는 깔끔한 송풍구와 한글화가 잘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창이 우리를 반기는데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작성에 있어서 더욱더 좋은 디스플레이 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고화질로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하단 쪽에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공조장치 컨트롤러 버튼은 물론이며 기어봉과 파킹 버튼, 드라이브 모드, 전기로도 백 퍼센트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열선 시트는 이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체크해드릴게요. 센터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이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수납 공간과 컵홀더 부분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죠. 여기까지 프리우스 차량이었습니다. 사고 차량이지만 가성비 넘치죠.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프리우스 차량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미에 말씀드리겠지만 조수석 라인 쪽 다 교체가 된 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다라는 것을 꼭 강조해 주시 꼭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리우스 차량이나 연비 좋은 차량을 보다 더 가성비로 준비하고 있다면 이 프리우스 차량도 감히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이 차량 그래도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 끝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